꽃이 꽃을 향하여 피어나듯이 사람과 사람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그렇게 묵묵히 서로를 바라보는 일이다. 물을 찾는 뿌리를 안으로 감춘 채 원망과 그리움을 불길로 건네며 너는 나의 애달픈 꽃이 되고 나는 너의 서러운 꽃이 된다. 사랑은 저만치 피어 있는 한 송이 풀꽃, 이 애틋한 몸집, 서로의 빛깔과 냄새를 나누어 가지며 사랑 가진 것 하나씩 잃어가는 일이다 각기 다른 인연의 한 끝에 서서 눈물에 젖은 성한 눈빛 하늘거리며 바람결에도 곱게 무너지는 가슴 사랑은 서로의 눈물 속에 젖어가는 일이다 오고 가는 인생길에 애틋이 피어났던 너와 나의 애달픈 연분도 가시덤불 찔레꽃으로 어우러지고 다 하지 못한 그리움 마침내 부서진 가슴 핏빛 노을로 타오르나니 이 밤도 파도는 밀려와 잠못뜨는 바닷가에 모래알로 부서지고 사랑은 서로의 가슴에 가서 고의 죽어가는 일이다.